어떻게 잘라?
삼분의 이는 다져요. 그리고 삼분의 일은 이렇게 작게 썰어.
왜 그렇게 해?
그래야 먹을 때 남는 식감이 있어.
음. 톡톡 씹히는 식감 그런 건가?
맞아.
새우 맛있어 보인다. 한국 가면 새우 비싸다. 캄보디아 있을 때 많이 먹어. 어?
맨날 먹어요.
아닌가? 안 비싼가? 잘 모르겠다.
근데 바다 많잖아.
그런 컨텐츠 한번 해보고 싶다. 새우버거 백 개 만들어서 시장에서 팔아보기.
누가 만들어? 와, 백 개 장난 아닌데.
김니까?
이십 개, 삼십 개는 좀 힘든데 백 개는 안 된다. 여봐, 이거 두 개 만든 거잖아.
응.
이 정도 힘들어. 이십 개 만들면 이거를 열 배야.
장난 아니겠네.
그럼 백 개면 오십 배야.
<laughs> 어, 이거 믹서기에 갈면 안 되나 그냥?
아니요, 그냥 조금만 살살 다지면 돼. 굳이 믹서기까지 더러워질 필요 없지.
그리고 또 다지는 거랑 가는 거랑 또 맛이 다를 것 같아. 새우버거는 어디서 만들었지 제일 처음에? 한국에서 개발한 건가? 새우버거 하면 롯데리아밖에 생각 안 난다.
뭔가 느낌이 한국 아니면 일본 같아. 미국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.
두 숟가락? 한 숟가락?
아니야, 조금 살짝.
조금? 어, 오늘따라 더 센 것 같아.
한 꼬집 한 꼬집.
어,
좀 짭짤하게 먹고 싶은 사람은 좀 더 넣어도 되고.
느낌대로 넣으면 되네. 후추 좋아하는 사람은 후추 한 통 다 넣고, 맞지?
네.
<laughs> 엠에스지도 넣어야 되나?
안 넣어. 엠에스지 넣으면 뭔가 새우의 자연한 맛이 없어질 것 같은 느낌.
예, 그런가? 이건 무슨 전분이야?
옥수수 전분.
어, 나 옥수수 좋아한다.
한 숟가락 넣어도 될 것 같은데 한 숟가락 넣으면 조금 물렁물렁하단 말이야.
음.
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.
아, 음, 음, 음.
근데 비껴 먹을 때 부드러울 것 같은 느낌이 들어.
어.
적당히 한 두 숟가락 정도 넣자. 좀 편하게.
음, 음.
실패하면 안 되니까.
딱이네. 뭐, 보기 좋네.
나 노른자 빼는 거 해본 적 없어.
어, 나 할 줄 알아. 내가 해볼게.
됐어. 성공하는 거 보여줄게.
알았어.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그냥 성공하면 되는 거 알아.
잘하네.
아, 터진다, 씨.
안 돼, 터졌어.
됐네.
우와. 음, 성공. 나도 해볼게. 나도 해볼래. 나도 해보고 싶어.
해본 적 있었나? 뭔가 없는 것 같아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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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아니야, 할 필요 없어. 이제 하나만 나오면 끝이야.
어. 그러니까 내가 해볼게, 이거 한 개.
하나만 나오면 끝이라니까.
어, 그럼 왜 두 개 꺼내놨는데, 계란?
이거는 튀길 때 필요한 거예요.
아, 그럼 이거는
그럼 해봐. 해서 그냥 넣어. 여기다가 섞을 건데 일단 음, 해봐. 어차피 실패해도 괜찮으니까.
에이, 왜 안 깨지지, 계란이? 어, 이렇게, 이렇게 내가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난다.
왔다 갔다 왔다 갔다 몇 번을 해요. 어느 세월을 다 하는데.
이렇게 하면은 분리되는 거지. 잘했지?
아닌데 하얀 자 많는데.
아닌데, 노른자밖에 없는데.
나도 이렇게 잘했잖아.
어, 떨어졌다. 안 할래.
잘했네.
잘했지?
맛있어 보이지?
음.
근데 이걸 어떻게 모양 만들어?
너무 뭔가 쉽게 부서지지?
이렇게 하는 거 맞나?
얼을 거야, 근데.
아, 얼려야 돼? 아, 그럼 얼려봐. 얼리면 딱딱해지겠지.
너무 물렁물렁한데? 전부 너무 많이 넣었나? <laughs> 아닌가?
전분을 많이 넣으면 더 딱딱해지는 거야.
그러게, 내 생각은 그런데. 일단 만들어보자.
이게 패티야?
응.
아, 별거 없네. 슬라임 같다. 푹 퍼지네.
근데 나중에 얼을 거야, 얼을 거야. 뻑뻑해지겠지. 괜찮을 거야.
음,
됐어. 얼으면 돼. 십 분, 십오 분 정도.
별거 없네. 에? 그래? 십 분, 십오 분 만에 다 언다고 이게?
겉에만 얼으면 돼.
어, 십 분, 십오 분 만에 이게 얼어가지고 이렇게 딱 떼면은 떼지나?
하나 위에 올리고 하나 밑에 이렇게.
응.
이렇게 빨리 열어서 얘들아.
됐어, 됐어. 자, 이제 뭐해? 기다리면 되나 그냥?
아!
어? 왜?
패티에 양파 안 넣었어!
와, 대박!
다시 만들어야 돼.
헐!
아! 아! 아!
뭐 어떡하노? 뭐 양파 먹지 말지 뭐.
양파 넣어야 되는데.
어쩔 수 없지.
어, 그럼 이렇게 하자. 어니언 링 만들자.
그래?
어, 동그란 튀김.
양파 자르면 동그랗게 되잖아. 그러면은 버거에 양파 안 넣나?
응, 안 넣어 이제. 나머진 건 소스 만들고. 어이, 잘 안 빠지네. 어, 뭐야? 안 빠져. 우와! 뭐지?
서로서로 헤어지기를 거부하고 있다.
소스 만들 건데 양파 다 잘라.
근데 뭐 패티 양파 안 들어가도 소스 양파 들어가면 됐지 뭐.
상수 딱 네 장 소야 소스 소스. 다 소스 만들 거예요.
어떻게 만드나요?
한 꼬집 정도.
음.
설탕 한 숟가락 넣으래.
우와, 엄청 많이 들어가네.
난 못 먹겠다. 이 정도만.
그래, 그래, 밥만 숟가락만 넣지 맞지? 우리 달면 안 좋다 몸에.
아니, 마요네즈도 단데.
그래, 마요네즈 달아. 마요네즈가 달아.
어, 후추 먼저.
후추? 후추 아까 넣었지 않나?
안 넣었어.
안 넣?
패티에 넣었지. 마요네즈 한 세 숟가락 정도.
응.
머스타드 안 넣었는데 넣을까?
넣어도 되고.
어!
왜, 왜, 왜?
겨자에.
겨자 향이 매워?
응.
머스타드가 겨자인가?
저거 저거. 라임 라임 넣어야 돼, 라임. 주스 너무 많은데.
뭐 새콤달콤 맛있겠지.
레몬 넣으라는데 라임 넣었어.
캄보디아 시장에서 레몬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.
팔아요.
어떤데?
새큼한데. 괜찮은데?
응? 맛있다! 응, 응, 응! 우와, 맛있다!
왜?
우와, 대박이다!
반응이 맛있지?
응, 우와, 대박이다! 우와! 머리에 번쩍 했는데 이 맛이다.
조금 놔둬야겠다. 놔두면 양파의 강한 맛이 줄을 것 같아.
그럴 되고 밖에 내놔도 되고.
시원하게.
튀김가루를 골고루 묻혀서,
계란에 담아 넣어요.
아니 계란을 묻히고 가루를 묻히는 거 아니가? 빵가루
응, 빵가루. 우와, 괜찮은데 내가 만든 빵가루.
잘 만들었네. 안 사도 되겠네.
조금 좀 부을까? 여러 개.
왜 소금 뿌려요?
그런 거, 거 있대. 소금 뿌리면 잘 안 붙는다고.
오.
해본 적 있었는데 잘 안 되는데. 그래도
잘 될 거야. 언제 넣노?
더 뜨거울 때.
뜨거워졌나?
예, 중불로 줄어서
어, 중불로 바꾸고. 어? 치, 안 하네.
안 붙는다 근데. 오케이.
빵가루.
와, 와, 빨리 익었는데?
탄다, 탄다.
불 너무 셌어. 우와, 달 뻔했어.
우와, 잘 됐다. 넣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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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다 익은 것 같은데. 어.
달, 달 것 같은데 이거.
우와.
잘 됐는데?
잘하고 있다. 좀 이따가 이제 햄버거 집 오픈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에.
음, 파티처럼 롤.
그치, 빵가루 잘 묻혀야 맛있지. 맞지?
음, 이거 봐.
응? 뭐.
비주얼 괜찮은데?
어, 이쁜데 잘 만들었어. 나도 해볼래.
그냥 편하게 먹어.
<laughs> 근데 재밌어 보인다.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럼 이거, 이거 튀겨줘.
아니야, 내가 만들어 볼게.
그러니까 이것만 만들고 오빠가 만들어봐. 근데 흘리고 막 박살나게 만들지 마시고 깔끔하게.
나 깔끔쟁이다.
오케이? 알았어, 믿는다. 아, 이거 한 번만 했어. 두 번 해야 돼, 이거.
한 번 더 계란 묻히고. 그렇지, 그렇지. 빵가루.
응.
그렇지, 그렇지. 나 날래 네가 다 해. 나 튀길게.
어, 왜? 갑자기.
이제 잘하는 것 같아서. 아까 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내가 직접 하고 싶더라고.
음. 에, 마음에 안 든다니.
캄보디아 로컬에는 새우버거 안 팔지?
어딘가 막 팔고 있을걸.
잘 익어간다. 끝이야?
응.
어.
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? 한번.
안 돼, 먹으면 안 돼.
음!
아, 안 돼.
아, 배고파!
햄버거, 햄버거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.
아니야.
안 돼! 나도, 나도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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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아, 나, 나, 나눠 먹어야 되는데.
음. 맛있어!
소스는 안 찍어 먹나?
음.
나도, 나도.
이거 봐.
음, 음, 맛있다.
맛있지?
음.
와, 잘 됐는데?
우와, 엄청 맛있는데?
음, 음. 하나, 하나도 안 넣었는데 딱 맞아.
음, 음,
이거 딱 그대로 프라이 하면 되는 거야.
음, 음.
반 돼 있어.
우와, 음,
살짝 맵고 짠 거.
음.
와.
그리고 바삭바삭해.
음, 패티 볼까?
엄청 맛있다.
음.
우와, 미쳤다. 과연.
모양 다 망가지는데.
그러면 바로 묻히면서 모양을 만들어 다시.
좀 더 얼었으면 좋을 텐데.
아니야, 아니야. 충분해. 잘했어.
기름 필요해.
기름.
썼네.
왜?
어, 헷갈렸어.
뜨거워, 뜨거워, 안 돼.
어, 기름진 것이.
내가 할까?
아니?
아니? 내가 할까?
잘한다.
아니? 맨날 내가 할까 기분이야? 아니?
시기네처.
안 돼, 안 돼, 떨어진다.
아!
어.
허런데 이거. 공포. 어, 근데 어떻게 꺼내는 거야?
됐네. 손으로.
자, 눌러.
됐네. 넣으면 되겠네, 그냥.
넣는다.
넣어봐.
어, 우와, 뜨거워! 씨.
오, 괜찮나?
손 담궜어.
오호, 그러면 안 되지. 괜찮나?
나 오빠가 해줬어. 손 담갔어 이거.
우와, 내가 할게, 이제. 내가 할게. 좀, 좀 쉬어. 좀 다쳤다. 부상자다.
얼음 하나. 오빠 도와주고 싶은 건 마음은 알겠는데.
아니야, 도와주고 싶은 마음 없어. 그냥 내가 하고 싶어. 와, 김미 첫 번째 소보루빵, 새우 소보루빵.
새우 소보루빵 어떤데?
뭐,
만져봤는데 어떤데? 바로 박살났네.
어, 손 시려.
언제까지 박살나게 만들 건데?
이렇게 좀 쫀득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, 이렇게. 됐어, 됐어. 이렇게 하고 딱 뒤집어, 이렇게. 너 한 번 더 뒤집어, 이렇게. 오케이, 됐어. 자, 이제 계란, 계란 먼저 필요해. 계란 이렇게 풍덩. <laughs> 깜짝 놀랐는데.
튈 것 같아서.
이렇게 풍덩하고 또 뒤집어줘. 계란 물을 딱 골고루 이렇게 붙여줘. 계란 잘, 잘 붙였지? 이제 빵가루 붙여줘. 이렇게 한번 딱 뒤집어. 그렇지? 그리고 이렇게 한번 더 뒤집어. 똑똑똑똑똑 쪼쪼쪼쪼 이렇게 해. 이렇게. 그래서
파이브 스타 호텔의 셰프인 줄 알았다, 선영.
이렇게 완벽해. 이제 불 켜줘. 딱 이렇게 딱 됐잖아.
물이 튀어나오는데?
위에 싹 뿌려줘야 되지, 이렇게. 맞지? 딱 이 봐봐. 편안한 모습이 되었어요, 패티가.
아, 오빠 그만 싸면 <laughs> 너무 잘한 줄 알았어.
아, 완전 고급이지, 이 정도면. 이제 기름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조심스럽게. 아시겠죠? 학생?
빵가루 더 붙여.
위에 탁 뿌려주면서 이렇게 톡톡톡톡. 너 빵가루 먹고 싶니? 네.
봐, 내가 애기처럼 노는 거 그런 줄 알았어.
뭘 애기처럼 놀아. 봐봐, 이 잘 되고 있잖아. 빵가루를 아주 먹음직스럽게 먹고 있다. 이렇게 싹 뿌려주고 톡톡톡톡.
그래, 이거랑 똑같아. 똑같이 나오거든. 너의 매일의 모습은 이거야.
내 생각에 빵가루가 이상해. 그래서 그런.
빵가루 이상한 거 아니라 우리가 잘못 만든 거야. 만든 사람이 이상한 거지. 안 널었어, 패티가.
괜찮은데? 잘 됐는데 지금. 자, 이거 어떻게 하냐. 이렇게 딱 올려. 뒤집개 위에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퓨.
손 조심해, 뜨거워. 잘했네. 미래 모습은 딱 이거야. 이거보다 더 못생기게 나올 거야.
얘 더 이쁠 거 봐봐. 내 거 완전 이쁜데 지금.
손 씻고 나나 프라이 해줄게.
내가 할래. <laughs> 뜨거 뜨거 뜨거. 다 알았어. 어, 뜨거워.
여기에 다 안 써?
어.
이거 손가락 왜 다치려고 그래? 펜, 펜 만진다!
오케이, 좋았어. 완벽해. 현재 패티가 더 이쁨.
이거만 만 있으면.
모양 중요하지. 내가 잘 만든.
아, 이거네.
다 익었어?
응, 응.
맞지?
떨어진다, 조심해.
응. 빵은 어떻게 해요?
버터에다가 구우면 돼.
버터는 얼마나? 한 숟가락 정도?
네, 약한 불로 해서 빵 올려줘. 좁네. 네 개 안 들어가네.
뭐 억지로 채우면 안 되나?
응, 됐어.
됐나? 뭐 꽉 찼다. 빵들이 귀엽다. 옹기종기 모여있다. 봐, 내가 생각한 거 잘했지?
아, 소금 붓는 거 봐.
짭짤하게 맛있겠네.
자, 아빠 세 개.
어? 나 양파 세 개나 주나? 김니 양파 세 개 먹어.
응.
김니 양파 좋아하잖아.
응, 난 두 개만, 두 개면 돼.
그래, 그럼 이제 어떻게 합체시키나?
응. 소스를 올려. 상추 올리고, 그리고 또 바르고, 응.
오, 소스 올려.
골고루 먹을 때 소스 맛 잘 나게 올려주고, 응.
패티 올려. 우와, 미쳤다.
그리고 또 한 번 더.
아,
여기 어니언 링 이렇게 올려도 될 것 같은데, 근데 너무 높으면은, 음, 여기 뚜껑 닫으면 돼.
두꺼워, 너무 두꺼워. 먹기 힘들어. <laughs> 두꺼워. 이야, 와, 이거 대박이다.
와.
이거, 이거 김리가 만들었다고?
어허.
이야, 진짜 잘 만들었다.
우와.
야, 이거 진짜 팔아도 된다.
와, 흘, 흘릴 것 같아, 소스. 음.
아, 먹을 수 있겠나?
음.
맛이 어때?
맛있어.
우와, 성공.
음, 외모는 그저 그런데 맛있어!
이야.
음, 진짜 맛있어. 여기 어니언 링도 잘 만들었다.
야, 다음에 만들어서 조카애들 좀 먹여주자.
음, 음. 패티 만드는 게 불편하니까 새우를 살이 좀 터지게 때려가지고 밀가루 붓고 계란 붓고 빵가루 붓고 튀겨.
응. 응. 응.
그래서 새 네 개를 버거 위에 이렇게 눕혀가지고 그냥 먹으면 더 편한 것 같아. 패티 만들기 좀 불편해. 근데 맛있어.
너무 잘 먹는다.
음, 이거 봐.
음.
새우 살 빨간색.
잘 익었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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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맞지? 진짜 잘 먹네. 왜 이렇게 빨리 먹노? 이야, 진짜 잘 만들었다, 김리야.
우와.
어, 맛있는 해서 고마워. 이거 어떻게 먹지, 근데?
음, 그게 음, 어차피 흘러나올 것 같아.
너무 큰데? 입, 입 찢어지는 거 아이가? 음,
패티, 패티 먹어봐야지.
맛있다.
패티 큰 입. 오, 맛있게 먹네.
음. 와, 새우 진짜 맛있다.
맞지?
음, 진짜 새우버거 맛 난다.
우와, 한 입 먹었는데 반 없어졌네. 대박.
엄청 바삭바삭하네.
우와. 응.
음, 뭐.
아, 좀 살 것 같다. 손에 너무 붙었어. 잘라줄게.
아니야, 먹으면 돼. 나 찢어서 먹으면 된다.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새우가 엄청 많아요.
와, 빨간색 해진 거 봐.
완전 탱글탱글해요.
빨간색 살. 와.
음.
음, 음.
원래 햄버거로 베어 먹어야 되는데 다 부서졌어.
괜찮아.
<laughs> 어, 맛있다.
먹어.
어. 김미 새우튀김 좋아하잖아.
음, 음.
이게 맛있나? 새우튀김 맛있나?
둘 다 맛있어. 근데 이건 야채도 있고 다양하게 들어가니까 맛있지.
버거는 전 세계인이 좋아하는 음식인 것 같아.
이거 맨날 먹을 필요 없어.
음. <laughs> 맨날 못 먹지.
맨날 먹으면 질려. 살찔 것 같은 그런 음식이.
음.
난 개인적으로 가끔씩 먹는 게 맛있어.
여러분, 그럼 오늘도 시청 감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
음, 안녕.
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.
아, 근데 살짝 다 먹은 후 짠 느낌이 입 지봉에 붙는다.
응?
물 땡긴다.
음, 음, 다음이니까.
음, 음. 기름에 소금 뿌려서 그런 것 같아.
다음에 또 만들어 보자. 그런 것도 좀 있지.
음, 아무튼.
음. 짱.